복음캠페인 사 주차 구역 나눔입니다. 오늘은 육 장 이 세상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귀향의 여정이다. 칠 장 아버지 잔치는 이미 시작됐다. 들어가 누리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영적 유랑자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래 하나님의 동산에 살도록 창조되었지만 하나님의 권위에 반감을 품고 둘째 아들처럼 간섭 없이 살고자 등을 돌리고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둘째 아들이 집을 잃은 것과 같은 이유로 우리도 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결과가 유랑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귀향, 바벨론 포로로부터 귀향한 이 모든 것들이 완전한 귀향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인간의 내면이 망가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기심과 교만과 죄에 빠져 있어서 여전히 해방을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주변이 망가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타락한 자연계에서 살고 있어서 귀향을 한다고 해도 진정한 귀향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귀향이라는 주제에 따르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완전한 귀향이 되지 않는 이유는 인간 내면과 주변이 망가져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간 본성 자체 변화와 물질 세계의 성질 자체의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죄로 인해 망가져 버려서 유랑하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유랑을 통해 죄로부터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본래 집으로 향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는 네 가지 방식으로 잔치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네 가지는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 잔치는 식감과 오감이 채워지는 체험적인 자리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잔치입니다. 그분의 사랑을 믿기만 할 것이 아니라 사랑의 실체와 아름다움의 능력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잔치는 물리적인 경험입니다. 예수님은 영으로 구원받으신 것이 아니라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개개인의 구원과 죄사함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일입니다. 곧 물질 세계도 중요함을 강조하십니다.
세 번째는 잔치는 우리를 성장하게 합니다. 우리는 식사를 통해 영양분을 공급받으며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복음을 성취하고 소화해서 자신의 일부로 삼아야 합니다. 즉 복음을 내면화하고 생활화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잔치는 본질상 공동체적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한 개인을 알아가는데 공동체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본받고 섬기고 사랑하려 애쓰는 신자들의 공동체에 속할 때에만 예수님을 알아가고 닮아갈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우리에게 문제가 생겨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문제들은 복음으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또한 돌아가더라도 내면화하고 또한 생활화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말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것이 우리의 생활 양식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을 때 일반적으로 믿음의 행위를 더하는 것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이해하거나 믿지 못했다는 데서부터 출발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나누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복음이 우리 일상의 내면화, 생활화가 되어 있는지 나눠봅시다. 그렇지 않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지 나눠봅시다. 백칠십삼, 백칠십사 페이지를 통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 가운데 내면화, 생활화되지 않을 때 우리의 삶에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이럴 때 신앙 행위로 돌파하려는 습성이 있는데 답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있는지 혹은 믿고 있는지부터 출발해야 복음을 내면화, 생활화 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언가를 하는데 집중하기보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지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모두는 공동체를 통해 영적 성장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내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나눠봅시다. 공동체 이야기가 등장하면 의뢰 자신이 바라는 모습을 투영시키고 왜 그렇게 되지 않는지 비난하게 됩니다. 이 질문의 핵심은 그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나는 어떻게 참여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공동체가 필요한 이들에게 나는 어떤 자세로 다가가고 있는지 자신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동체 일원으로 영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나눠봅니다. 특히 잔치의 본질이 공동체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접근하시면 모두가 함께 누리는 잔치를 위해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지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복음캠페인 사 주차 구역 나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